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 이십팔 점 구 케이 부근이고요. 어제 밤부터 금일 새벽 또는 금일 아침까지 좀 괴랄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올렸다가 쭉 빼주는 그림이 나오고 여기 매물대 지지받고 또 좀 크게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제가 최근에 브리핑 드렸던 내용을 좀 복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틀 전까지, 이틀 전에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서 하락이 한 번 더 나오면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나올 확률을 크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해당 구간은 이십칠 케이에서 이십육 점 팔 케이 사이를 봤었는데 정확히는 이십육 점 구 케이에서 반등이 나왔고요. 해당 가격대가 나왔던 근거로는 harmonic 패턴의 박쥐 패턴, 배 패턴이라고 하죠. 이렇게 박쥐 패턴을 대입해봤을 때 이 D포인트가 피알지 구간이 나왔고요. 두 번째 근거로는 제가 이틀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가장 많이 보는 보조지표 중 하나인 알에스아이 보조지표를 봤을 때 여기서 주가의 저점은 하락했지만 보조지표 저점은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나면서 어제 같은 경우 상승이 잘 나와 주었어요. 그리고 그 후에 어제 저는 이제 하락에 대한 되돌림을 봤기 때문에 어딘가에선 다시 재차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이제 하락에 좀 더 베팅을 했습니다. 아마 제가 어제 봤던 라인이 여기 고점, 고점, 고점 네 번이나 저항을 받았던 이 구간, 그리고 여기 고점부터 내려간 파동에 대한 영 점 오 되돌림 이 구간, 이 구간에 대해서 좀 하락에 베팅을 들어갔는데 여기서 좀 쭉 올라가면서 손절이 나갔고요. 그래서 지금 구간은 이제 어떻게 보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여기 구간 굉장히 변동성도 컸고 좀 어려웠던 움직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해왔는데 오늘 영상 이 정리하는 영상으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네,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좀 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글로 정리를 해왔고, 어, 제가 좀 망설였던 게 보시면 아 이게 뭐야 또 하실 수가 있는데 또 천천히 보시면은 금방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승 시나리오, 어제 나왔던 삼십 케이의 고점 가격대를 넘는 상승이 나온다면은 저항 구간 일 차 삼십 점 사 케이에서 삼십 점 육 케이 구간을 일 차 저항 구간으로 보고 있다. 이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봤을 때 차트를 볼게요. 여기 어제 나왔던 삼십 케이, 여기 삼십 케이 고점이죠. 여기를 넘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 저항 구간을 삼십 점 사에서 삼십 점 육을 보고 있습니다. 해당 근거로는 삼십 점 사에서 삼십 점 육 케이 가격대를 체크를 해놓을게요. 여기 구간은 차트를 봤을 때 이 삼십 케이에서 삼십일 케이까지 올라가는 구간에서 몇 번이나 저항을 받았던 구간입니다. 여러 번 저항을 받았고 여기 고점부터 이 삼십일 케이부터 이십육 점 구 케이까지 이 떨어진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재봤을 때 피보나치비를 쭉 재볼게요. 쭉 재봤을 때 정확히 해당 구간은 영 점 팔팔육 되돌림과 일치하는 구간이다. 그래서 일 차 저항 라인을 이렇게 보고 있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글을 다시 읽어보시면은 일 차 삼십 점 사 케이, 삼십 점 육 케이 구간은 일 차 저항 구간으로 보고 있다. 삼십일 케이부터 이십육 점 구 케이까지 떨어진 하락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팔팔육 구간, 그리고 저항 구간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구간으로 첫 번째 구간은 삼십 점 사, 삼십 점 육을 저항 구간으로 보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네, 그럼 다음으로 이 차 저항 구간을 삼십이 케이에서 삼십이 점 일 케이 보고 있습니다. 어, harmonic 패턴을 대입을 해봤을 때 나비 패턴이 대입이 되고요. 이 D포인트를 피알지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 구간이 삼십이 케이에서 삼십이 점 일 케이가 납니다. 네, 엑스에이 값의 일 점 이칠이 구간. 이 harmonic 패턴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새로운 차트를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 하락한 파동에 대한 되돌림, 여기 끝을 봤을 때 쭉 재보시면은 대략 영 점 칠팔육 구간까지 되돌림이 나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영 점 칠팔육 되돌림이 나왔죠. harmonic 패턴의 나비 패턴은 엑스에이의 크기가 나오고 이 B포인트가 영 점 칠팔육 되돌림이 나왔을 때 이 harmonic 패턴의 나비 패턴, butterfly 패턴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D포인트가 쭉 나올 수 있어요. 이 D포인트가 어디까지 나오냐? 이 엑스에이의 크기에 피보나치 일 점 이칠이. 천천히 해볼게요. 그럼 크게 봤을 때 여기 엑스에이의 크기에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줬죠. 그리고 저점을 안 깼어요. 저점을 안 깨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쭉 저점을 깨면서 일 차 저항 라인이었던 여기 구간을 깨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은 이 D포인트가 엑스에이의 크기에 일 점 이칠이, 엑스에이의 크기에 일 점 이칠이, 해당 구간이 삼십이 케이에서 삼십이 점 일 케이가 됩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로 이 차 저항 라인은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고 있는 이 하락 시나리오는 미달 플랫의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미달 플랫이란 어, 우리가 보통 플랫이라고 한다면 A, B, C한 모습이죠. 근데 여기서 C 파동이 A 파동의 끝점을 넘지 못하고 미달하게 마무리되는 것을 미달 플랫이라고 합니다. 미달 플랫은 flat C가 flat A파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는 경우를 미달 플랫이라고 하고요. 이런 플랫 파동이 발생을 했을 때는 발생하는 조정의 반대 방향의 힘이 강하다는 신호이다. 이게 책의 이론에 나와 있습니다. 내려가는 파동이 나오고 미달 플랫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은 이 조정 파동에 대한 반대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 다음 하락 파동이 더 깊게 떨어질 수 있다. 반대로 만약에 올라가는 파동이 발생을 하고 여기서 미달 플랫으로 A, B, C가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상승 파동은 이 조정 파동에 반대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더 급격하게 올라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 가능성을 보고 있는 건데, 현재 차트랑 대입을 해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 만약에 고점부터 이 삼십일 케이부터 떨어진 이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이렇게 A, B, C로 A, B, C로 C 파동이 A 파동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조정이 마무리되고 한 번 더 저점을 깨러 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하락 시나리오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미달형 파동은 발생하는 조정에 반대 방향의 힘이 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하락 시나리오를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차트를 삼십 분 봉으로 볼게요. 이렇게 A, B, C인데 이 C가 여기서 끝나고 다시 쭉 저점을 깨러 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여기 매물대를 깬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위험합니다. 하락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좀 보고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던 미달 플랫의 특성상 네, 조정에 반대되는 방향의 힘이 강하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영상은 제가 보고 있는 시나리오, 하락 시나리오와 상승 시나리오 정리해서 가지고 와봤고요. 잘 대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영상 하단 링크에 텔레그램방 링크 있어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제가 타점이 나오거나 제가 진입하는 가격이 나오면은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기 때문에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